안녕하세요. 신림동 원룸 대표 타이밍 부동산의 민피디입니다. 신림역 오 분 전세 구천이고요. 대출은 되지 않습니다. 맨 꼭대기 팔 층에 있습니다. 현관문을 열면 우측에 이렇게 세면장이 있는데요. 좀 작네요. 여기 매트리스는 앞에 거주자분이 두고 간 것인데 원치 않으면 치워드리겠습니다. 더블 침대처럼 매우 커 보이는데요. 이거 치우면 방이 훨씬 넓어 보입니다. 현재 위치 팔 층 그 맨 꼭대기층 원룸이고요. 맨 꼭대기층은 그 층간 소음이 없는 원룸 찾는 분께는 최적격입니다. 그리고 전세 원룸을 구할 때는 꼭 대출 여부를 먼저 말씀해 주십시오. 대출을 안 받으면 같은 원룸이라도 방의 퀄리티가 훨씬 더 좋습니다. 이 원룸은 대출이 안 돼서 전세 구천인데요. 만일 대출이 된다면 최하 일억 이천 이상입니다. 즉 대출이 되면 전세 가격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오릅니다.